예.
네가 안쪽 단을 굵은 단을 뽑게 되면 그만큼 무게가 다 저쪽 뿜 바가지로 간단 말이야.
예,
그럼 그 무게 중심을 사, 계산을 하고 있으면서 움직여줘야 얘기가 편하다고.
예,
그냥 무조건 내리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숙이는 것도 아니야.
예.
어떤 게 먼저 동작하면 숙이게 되면 한번 푹 하다가 잘못 숙이면 푹 휘청휘청 걸어.
어.
차 자체가.
그러니까요. 아니면 엄청 느리게 운전하던가요.
그래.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이런 거는 지금 이 정도는 오 톤하고 똑같아.
저 오 톤 높이밖에, 오, 오 톤밖에.
똑같이 움직여도 상관이 없어.
예, 오 톤 높이지.
왜냐면 이거는 또 오 톤보다 더 편해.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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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느려, 느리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또 완전 뽑았을 때는 엄청 빠른 거야.
예. 끝선이. 예.
바가지가.
그러니까 바다, 바가지 끝다리가.
그래.
아,
이거 뿜 움직여지는 거, 바가지 움직여지는 거 보면서 움직여줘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너는 리모컨을 보고 있는, 보고 있는 입장이 돼버린다는 얘기야.
아,
그리고 소리는, 귀는 항상 이 장비 작동이 되는 소리에 되게 민감해져야 되고, 그리고 또 이 턴테이블 돌면서 아웃이 뚝뚝뚝 소리 나는 거 이런 것도 민감해야 돼요.
아.
항상 리듬이야.
믿음이다고, 리듬이다고요. 리듬?
항상 소리 나는 거니까.
아, 리듬을 들어야 된다 말이죠.
무게 중심으로 쏠리면서 아우트리거가 지지직 소리가 난다고.
예. 왜요, 왜요?
띡띡띡띡.
아우트가 왜요? 힘 받아서?
힘 받으니까 소리 난다고, 철근에서.
아, 바닥이 하는 건 아니고 다리에서 소리 난다고요?
그렇지. 오존선은 그만큼 무게가 안 주어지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그만큼 뿜대 무게가 있고 그 차에 무게가 있어 가지고 한쪽으로 다리에 실리게 되면 그 무게를 다리에 많이 하중을 싣기 때문에 음.
예.
소리가 난다고. 턴테이블부터 시작해서.
<coughs> 나 이거 해보니까 형님, 이게 올라갔다 오는데 <laughs> 한 시간이야, 한 시간. 점심시간에 딱 한 번 올라갔다 올 수 있어.
이 끼고 있는 이십 분이래.
<laughs> 예?
이십.
이십 분? 왔다 갔다 하는데 이십 분 걸려요? 이십 분?
그냥 말 생각 없이 돌리지 말고 바로 이렇게 다 떨어, 방금 떨어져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저 위에서는 그 이거 삼 미터야.
예. 어, 그렇죠. 예. 아, 이거 이제, 이제, 아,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인데 위에는 삼 미터가 된다고.
그렇죠. 예.
그러면 휘청휘청 뿜이 잡, 접힌 구간이 없기 때문에 더 휘청휘청 걸어.
예. 예. 어디 바닥으로 내려와요?
내려둘까 네 맘대로 해.
예. 바닥 내려, 내리자니. 아, 아까 뽑, 뽑았을 때 이 영상을 좀 찍었어야 되는데.
네가 뽑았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형님, 뽑았을 때 좋은 말이 많이 나오죠, 형님. 오실 거요? 어, 네, 내려갑시다.
아니야, 해.
어? 예, 차에 들고, 들고 있어요, 형님. <laughs> 아유, 바닥으로 가려면 저쪽으로 가야 돼.
보면서 해 가면서. 내들랑 통, 통하면서 다 얘기하고 하잖아.
요것은 이제 오 톤이니까, 아, 오 톤 높이밖에 안 되니까.
오 톤 높이도 장비가 움직이는 게 부드럽게 움직여져야 된다고.
이렇게 세게 움직여도 되죠?
이 톤에서는 괜찮아.
아.
근데 이, 이게 우에서는 속도가 이거 더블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못 내려줘.
그러니까요. 이게 십 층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이게 그때부터는 이제, 이제 진짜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 십 층 넘어가면은. 아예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감이 틀리죠. 그때부터는 내가 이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다 그만 떨고, 씨, 바, 바가지나 돌려. 이씨, 저래서, 씨.
그, 그, 그런 거죠. 예. 십 층이 넘어가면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예, 그런 이제 세계, 세계가 나오는 거지. 예.
이거 호령 장비가 사오공은 붕대가 바싹하게 섬세 운동하기 좋은데, 이거는 보호 장비 오십 미터 일하는 거하고 똑같아.
예.
출렁출렁 하는 거 잡아주면서 장비를 조정해야 된다.
아, 저 안 보이는데 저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형님, 저 카메라맨까지 시키고. <laughs>
거기서 이제 리모컨 끄고, 리모컨 꺼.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아니, 꺼야지.
아, 이렇게.
끄고 캐빈에 올라가.
와.
여기 놔둬, 여기 놔둬도 돼. 여기 놔둬도 된다고. 시간 없어.
어디요?
올라가, 나도 올라가.
맨날 놔두는 자리에. 우와.
그거 한 발 딛고 잡고 올라가.
어.
어. 타.
아, 이게 작다, 이게. 의자가 작아. 무릎이 그냥 이만큼이나 나오네.
이게 탑 세우는 거 밀어봐.
네. 밀어요?
어, 놀래지 말고.
아, 요거. 수동으로 바꿔, 바꿔야군요. 오! 깜짝이야.
놀래지 말고 더 밀어. 어, 됐고.
오.
그 상태에서 됐어.
네.
그 상태에서 이제 그거는 좌측에 턴테이블 해봐.
어, 턴이구나. 바가지가 아니라.
턴테이블 이렇게 딱.
그 다음 뿜을 들어봐. 그 다음 거. 들어. 놓지 말고. 그 다음 게 이 단 뿜 뽑는 거고, 접는 거고.
아, 이 단.
그 다음에 그 다음 게 이제 뿜, 끝단.
아, 안 나가네.
밀어 넣어야 나가지, 씨.
이게 붐이 좀 조금만 안 나가네. 안 나가.
그 다음에 바가지.
아, 거의
한 손으로 하지 말고 왼손은 왼손이고 오른손은 오른손이지, 씨.
탑승함.
그거는 내 동작 해봐.
내 동작형이야?
어. 해. 그러면 너 박봉 뽑을 때 어떻게 뽑으려고 그러냐? 뽕 뽑을 때 어떻게 뽑을래? 밀어. 내려와라. 내가 너한테 시키니까 내가 잘못이지. <laughs> 너 수동했다며.
아우, 어?
수동해봤다며. 어.
아우,
내려와서 옷 입고.
손잡이라서
자, 자, 봐봐.
어렵다, 어려워. 와, 이게 손, 손가락 끼겠다, 이게.
이거 형님 어디지?
이게, 이게. 지금, 어, 탑승함이, 어, 이 탑승함이, 오케이. 아, 우리 형님 엉덩이 나올라. 엉덩이 나온다, 엉덩이. 아, 아, 짧은 걸로, 어, 짧은 걸로 사용하는구나.
뭔 뜻인지 아냐? 이 손가락이 자체가 다 바뀌어야 돼.
예, 예. 예, 예,
너는 위에만 자꾸 이렇게 하잖아. 이래 그러면 이 손가락이 내 땀이 안 돼.
예. 아, 아, 손가락 짧게.
너 밑으로 내려가야지, 이렇게.
예.
밀면서 돌리고, 당기고.
아, 중간에 그렇게 하는구나. 예. 야, 이것은 안 해본 사람은 모르겠네. 예?
그 다음에 이게 좌우로 돌리고 우로 돌리고, 뿜 접고, 좀 접으려고 하면 이제 뿜을 이렇게 했어.
예. 예.
네 가지 동작이 다 되잖아.
아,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네가 수동을 갖다가 네가 안 해놓고 수동을 해봤다 하면 안 되지.
얼굴도 나서. <laughs>
거짓말이지 그거는.
아니, 해봤지, 형이. 왜 안 해봤어? <laughs>
한 동작만 하잖아.
아닌데, 두세 개 다 했잖아. 형, 얼굴 찍어, 형님?
그리고 항상 내릴 때 뒤로 내릴 때 요 앞에 봐야 돼.
아, 여기. 아, 여기 보여요? 보여? 어.
어?
아, 보이나 봐요, 여기 밑에가.
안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이지? 어느 정도는 보인단 말이야.
어. 아, 아까 찍은 자리 찍으면 되죠. 아, 저, 오케이.
이거 실린더 많이 쳐먹는다. 아니? 하고 쳐먹어.
아, 예, 예.
안 보여가지고.
여기 밑에.
어.
예.
그 다음에 실린더 저거 알지 얼마인지 천만 원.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이천만 원? 실린더.
그거 가는 천만 원이야.
실린더 하나 천만 원.
저래가지고 많이 그 해먹는 애들 많어.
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고 눌렸다가.
응, 응. 실린더 휘어지면은 이거 뭐 돈을 못 뽑는다고 봐야지. 예. 아, 좋습니다.